샬롬, 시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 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어, 열왕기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본문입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갑니다. 어, 오늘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남유다의 멸망과 그 이후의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들려줍니다. 어, 앞에서 우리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을 배반했다가 예루살렘 성이 점령당하는 이야기, 그리고 아라바 길로 도망하다가 붙잡혀서 자신의 자녀들이 자신의 눈앞에서 죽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 이후에는 두 눈이 뽑혀서 사슬에 묶인 채 바벨론에 끌려가는 비극적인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에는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 지 한 달 후에 이루어진 일들이 나옵니다. 팔 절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등장합니다. 왕의 명을 받고 느부사라단이 이제 예루살렘에 이르렀을 때를 성경 기자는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연대를 이야기할 때 각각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과 또 제십일 년이라고 기록을 하였습니다만, 어, 그런데 오늘 이 팔 절에서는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기록한 이유가 뭘까요? 이제는 남유다가 독립된 한 국가가 아닌 바벨론의 통치 아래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슬픈 현실입니다. 이제 남유다는 완전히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윗 왕국의 영원한 번성을 기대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멸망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느부사라단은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그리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불살라 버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능력 그리고 피난처를 상징하는 그 성벽도 모두 허물어 버렸습니다. 성벽이 모두 허물어지고 성전이 불에 타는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트라우마와 같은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전쟁에서 패배했고 자신들의 삶은 이제 끝났다고 여겼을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우리가 이제는 버려야 하는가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질문에 열왕기서는 뭐라고 답변합니까? 하나님이 진 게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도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지 못한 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멸망당한 것은 바로 우리들의 죄 때문이다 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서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메시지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서 왕들을 평가하면서 우리가 왜 멸망당했는지 거기에 답변하고 있는 것이죠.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하나님이 어떻게 공의를 이루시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느부사라단은 비천한 자들만 남겨두고 남은 자들을 바벨론으로 모두 사로잡아 갔습니다. 그리고 남겨진 비천한 자들은 바벨론을 위해서 포도원을 가꾸며 자신의 땅을 가지고 농사를 짓게 되었습니다. 비천한 자들은 사회적 울타리 밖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이 돌봐야 할 사람들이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을 숭배하며 또 약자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신의 백성들을 멸망시키셔서라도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십니다. 어, 미가서 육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 교회에 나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배 행위를 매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종교 생활이라는 거대한 성벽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면서 종교 생활이라는 거대한 성전이 나를 지켜줄 거라고 여기는 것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그 성벽과 성전을 모두 무너뜨리고 허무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겸손히 정의를 행하며 약자를 배려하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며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애쓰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의 성벽과 성전을 허무셔서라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이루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의 편에 서 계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